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레이입니다.
안녕하세요. apple입니다.
네, 이름은 키키킹님입니다. 저 닉네임 바꾸시는 게 좋을 텐데. 지금 닉네임 바꾸시면 잠깐만요. 이름 바꾸고. 네, 저희는 이름을 바꾸고 왔습니다. 이제 APPLE님입니다. 애플님. 여기 보시면 애플님이라고 써져 있을 거예요.
아, 제일 꼴찌야.
여기에 엄청 내려가야 되네. 여기 APPL님이. 자, 저희는 무슨 컨텐츠를 할 거면요. 오늘은 서로의 덱을 짜줘서 친선전 한번 돌리기입니다. 아레나는 못 돌리니까 너무 세서 지금 상태는 안 되니까. 자, 덱을 바꿔서 짜오도록 하죠. 저희는 안 봐요. 진짜 저희 양심권 안 봐요. 자, 바꿔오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덱을 짰습니다. 지금 저 안 봤어요, 진짜. 지금 받으세요.
전설 다 넣었어. 도끼맨하고 엘바하고
과연? 잠깐만.
전설 다 넣었어.
아, 잠깐만.
어?
꽤 좋은 덱 같은데.
아. 볼로하고 엘바하고 도끼맨하고 전설 다 넣고.
아니, 고deck이잖아, 이건! 아, 잠깐만. 도끼맨 빼고.
막을 게 없어. 안 돼!
난 꽤 좋게 짜준 것 같았는데.
아니, 내가 죽게 짜줬다니까, 꽤. 내가 진다고 했잖아.
아, 그래도 풋에 넣어줬다.
뜻에 넣어주시면 도끼맨한테 한 방 가?
나 해골병사 왜 넣었지?
망했다!
내가 바바리안을 넣어줄까 하고서 고민을 했는데 바바리안은 좀 센 것 같아서.
Oh yes. 타워가 깨지나요? 아, 터널. 이면 거의 고블린 덱이죠? 아니, 신기한 건 마법이 없어.
나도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감전 넣어줬는데.
아이씨. 나도 그렇게 하면은 해무 넣어줬잖아.
아, 통나무 넣었구나.
내가 망했죠? 완전히 다 망했죠.
자, 노, 오케이.
이번엔 똑같은 덱으로.
이번엔 똑같은 덱으로 한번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공평하게 해볼게요. 그럼 다음 맵으로
일단 전설은 다 빼고.
고고싱! 자, 이제 아레나 9에서 펼쳐지는 똑같은 덱. 진짜 똑같아요. 완전 일치예요. 그래가지고 지금 간 좀 보죠.
가는 그것도 봐.
<laughs> 간 좀 보고. 자,
와.
지금 고통 였다가 날려주고, 자, 날려주고, 자, 폭탄 터지면서 저도 용광로 깔아줄게요.
아, 붙었어 이미. 씨.
자, 용광로 깔아주고, 자, 지금 거의 700까지 깎였죠. 번개 한 두세 방이면 가는데 용광로가 열심히 일해주고 있습니다. 자, 간단하게 막아주고요. 자, 용광로가 안 터졌으니까 머스킷병은 좀 맞아주도록 하죠. 어차피 제가 지금 잘 빼고, 지금 잘 좀 빼고, 지금 라이트닝 그냥 쏠게요. 바로 쏴주고, 아깝게 타워에 안 붙었네요. 용광로 깔아주고 반대쪽에도 깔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반대쪽에도. 아, 잠깐만, 둘 다 터질 것 같은데. 오케이. 라이트닝. 자, 어그로 끌어주면서 자, 자해 대 자해. 지금 엘바 한 번도 안 뺐어요. 지금 한 번도 안 빼서 제가 지금 빼도록 하는데 바로 엘바 깨. 하지만 승. 와우, 이건 실력 차이겠죠?
다시!
자, 아니에요. 저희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짧게 끝났죠? 하지만 짧게 끝나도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만 안녕.
너 이덱짤수있지?